전라북도와 국민연금공단이 손을 잡고 금융 생태계 조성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물꼬를 튼 국내외 금융기관 유치를 본격화하고 지역의 금융 인재 양성에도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진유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전북 혁신도시와 전주 신시가지에 문을 연 국내외 금융기관은 4곳. 세계적인 수탁은행인 스테이트 스트리트와 뉴욕 멜론은행에 이어 국내 금융투자회사인 SK증권과 우리은행 자산수탁이 잇따라 둥지를 틀며 금융생태계 조성에 힘을 보탰습니다. 전라북도와 국민연금공단이 지난해 보류됐던 제3금융중심지 지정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지난해 4곳에 그쳤던 금융기관 유치를 최대 30곳까지 늘리고 제도적인 지원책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사무실 임대 보증금이라든가 그다음에 인력 채용 때 고용 보조금 형식으로 지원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금융타운 조성에 필요한 전북국제금융센터 건립 타당성 조사를 올해 상반기에 마무리하고 지역대학에는 연금관리학 전공과정을 만들어 전문 인력도 양성할 계획입니다.
전북대를 중심으로 연금공단과 함께 이 해외 대체 인력을 전문적으로 양성하는 기관, 지역으로 자리매김할 겁니다.
자산운용 중심의 전북의 금융중심지 지정 전략이 다른 지역과의 차별화를 통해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진유민입니다.